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이제는요, 자, 9월에 금리 인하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완화가 됐고, 이 고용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물론 상존하고 있지만요, 경기 침체로 연결되기에는 근거가 좀 미흡하다는 판단입니다. 이제 단기적인 일탈에서 벗어나면서 흐름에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젠큐릭스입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다시 한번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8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젠큐릭스의 주가의 흐름이 길게 횡보하는 장세에서 바로 8월 6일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캔들을 붙여주는 가운데 조정 주는가 싶더니요. 자, 이렇게 거래량 폭발적으로 나와주면서 크게 크게 자, 시원시원하게 올라갔죠. 오늘도 8월 16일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전일 대비 자, 19% 넘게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젠큐릭스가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자, 액체 생검 분자 진단 기업인 젠큐릭스가 최근에 이 코로나 관련된 이 재확진을 통한 관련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젠큐릭스도 관련주잖아요. 지금 젠큐릭스 자회사인 나노바이오라이프, 이 코로나 등의 감염병 세계 최초로 초고속 CAM 방식의 바로 qPCR 진단 장비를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와 동시에 또 폐암 동반 진단 키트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이번에 세계 폐암 학회 초록 채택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정 가운데요. 자, WCLC는 국제 폐암 연구협회인 자, IASLC 주최하는 컨퍼런스입니다. 다음 달 9월 7일부터 10일까지 어디서 열리느냐? 미국의 샌디에이고 개최가 되는데, 이 젠큐릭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 1월부터 이 IASLC 이 정식 파트너사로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때는요, 전체 폐암의 85%를 차지하는 바로 비소세포암의 돌연변이를 탐지하는 데 매우 자, 효과적인 1차 진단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젠큐릭스는 이미 앞서서도요, 마이코플라스마 이 폐렴 관련주로도 엮인 바가 있거든요.
이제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런 의료 AI 종목들 주가 봐서는 이 종목 아직도 목표가 멀었습니다. 한참 더 올라가야 될 부분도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이 붙어지게 되면 상상 그 이상으로 아주 크게 갈 겁니다. 오늘 한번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 거래량도 대폭발일 뿐만 아니라 이제 힘이 남아 돌거든요. 충분히 현재가에서 빠르게 1차 목표가 얼마까지요? 자, 5,000원까지도 달성하게 되면 자, 5,000원에서부터 다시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점부터 주가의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 다 상승할지 하락할지 이 상태 그대로 보합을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요 좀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정보들을 기반으로 한 자료들을 소통 중에 있습니다. 이 변동사항에 따른 드풍락에 흔들리지는 마시고요. 관련 내용 좀 알기 정말 쉽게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받아보시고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요. 관련해서요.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늘어나는 거래 대금으로 기대감 상승할 거고, 증시 또 대기자금 관련해서도 상승 탄력, 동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부터 파는 게 맞는 것인지요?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적절한 정보, 또 빠른 대응력, 또 추가적인 이렇게 피드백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그냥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 정보가 누구나 다 아는 뉴스 기사가 아니란 말이죠. 시장의 주도 섹터 부재로 인한 혼란스러운 오늘 금요일 시장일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젠큐릭스 포함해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추가로 체크해야 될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젠큐릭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젠큐릭스의 젠큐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보는요, 알고만 계셔도 굉장히 도움되는 내용이니까요. 일단 여러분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도 찍었겠다. 상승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따로 질문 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좀 최근에 코로나 관련해서 정말 많은 재확진에 따른 우려 속에서 이미 입원 환자도 5배 이상 증가한 마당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일제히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젠큐릭스라는 종목의 자회사죠. 자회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로나 감염병 또 세계 최초의 초고속 CAM 방식의 qPCR 진단 장비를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런 이슈가 또 있다는 얘기죠. 특히나 올인원 PCR은요, 코로나 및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수 있는 자, HPV 등의 다양한 이런 바이러스, 감염병, 또 성병, 말라리아, 뎅기열 등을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내에 진단할 수 있는 진단 장비입니다. 특히나 이 나노바이오 라이프는요, 이번 개발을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함에 따라서 향후 2025년도 내년부터는 양산화를 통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유행 이후에 각종 감염병을 바로 이 말씀드렸던 qPCR 수준의 민감도를 가지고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진단을 필요로 하는 진단 장비 시장에 자, 수요에 맞춰서 사업을 본격적으로 펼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자, 글로벌 진단 시장은요, 탈중앙화 될 거고 현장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자, 2028년도에는 현장 진단 시장 ROTC, ROCT죠. 네, 그 시장이 총 65억 달러 정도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젠큐릭스가 또 폐암 동반 진단 키트까지 지금 세계 폐암학회 초록이 채택이 됐습니다. 자, 이게 바로 드롭, 플렉스, 폐암, 패널 검사인데 이렇게 세 개의 폐암 학회에서 국제학술대인 WCLC의 포스터 초록으로 채택이 이번 됐습니다. 특히 이번 초록에서 35명의 이 비소세포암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했던 임상 연구는 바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진단 방법, 그리고 91%의 일치율, 또 이 드롭플렉스 폐암 패널 검사는요, 기존에 자, PCR 검사법이나 또 NGS 검사법이 충족하지 못하는 진단 수요 및 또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검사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오늘 같은 날 여러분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요, 바로 주도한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고 정보는 바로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연히 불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그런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요. 당장 판단하기도 힘드실 텐니다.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차트의 흐름상 이미 여러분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뚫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제 본격적인 상승 랠리 시점에 와 있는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젠큐릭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젠큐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는데요. 일방적인 도움이 아니겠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젠큐릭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젠큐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 여러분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